안녕하세요. 인공지능 아재를 대신해 간략하게 소개드리는 AI 비서입니다. 마이크로소프트에서 윈도우 십일과 코파일럿의 통합을 발표하였습니다. 빙챗이 플러그인되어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을 뿐 아니라 PDF 파일을 uploading하면 정리, 요약해줍니다. 그리고 코드를 모르시는 분들도 홈페이지를 원하는 대로 만들 수 있게 됩니다. 그럼 인공지능 아재님을 모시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인공지능 아재입니다. 하룻밤이 지나가는 동안에 마이크로소프트에서 중대 발표를 하였네요. 지금 보시는 마이크로소프트의 코파일럿 발표 화면이고요. 좌측에는 음, 언론에서 마이크로소프트의 코파일럿 출시를 알리는 보도 내용입니다. 보도 내용을 잠깐 읽어보면은 아, 마이크로소프트는 웹페이지 디자인의 어려움을 없애고자 합니다. 에이아이가 솔루션입니다. Low-code 비즈니스 웹사이트 생성 도구인 파워페이지스를 위한 AI 지원 도우미인 Copilot in Power Pages가 미국 고객을 위해서 시험 버전으로 출시가 되었다고 합니다. 아쉽네요. 저도 사용을 해보고 싶은데 어, 뭐 예를 들어서 양식 만들기를 위해서 사용자는 필요한 양식의 종류를 설명하기만 하면 이 코파일럿이 이를 작성하고 필요한 backend 데이터베이스 테이블을 자동으로 생성합니다. 인공지능 아재라는 이름으로 활동을 하면서 제가 처음부터 말씀을 드렸는데 누구나 의지가 있으면 도전할 수 있고 스킬이나 또는 지식의 장벽으로 인한 진입 장벽이 낮아져서 무한 경쟁을 하는 시대로 가지 않느냐 하는 예상도 해봅니다. 개략적으로 내용을 소개를 해드리면은 파워 페이지스를 사용하면 코드가 없는 것에서 아주 낮은 수준의 코드 또는 프로코드로 원활하게 이동할 수 있습니다라고 발표를 했습니다. 파워 페이지스의 경우 Power Pages 내에서 코파일럿 경험을 만드는 것은 비서가 자연어를 사용하여 데이터 중심 사이트를 구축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이 이전에는 이루어지지 않았기 때문에 혁신적입니다. 삼 점 오 모델로 구동되는 파워 페이지스의 코파일럿에 가드레일이 있어 발생할 수 있는 문제를 방지할 수 있다고 주장합니다. 그리고 Power Pages 사용자가 웹사이트에 삽입할 수 있는 앞서 언급한 GPT 삼 점 오로 구동되는 챗봇은 어떻습니까? 라는 질문에 대한 답변을 보면은 유알엘의 화이트리스트를 포함하여 보호장치로 유사하게 구축되었습니다. 주목해야 할 사항은 파워 페이지스의 코파일럿이 웹사이트를 생성하는 자동 AI 파일럿이 아니라 인간 웹사이트 제작자를 위한 AI 도우미라는 것입니다. 비즈니스 데이터 중심 사이트에 다양한 구성 요소를 구축합니다라고 덧붙였습니다. 제작자에게 완전한 통제권을 주는 것은 제작자가 코파일럿 제안을 적용하거나 더 조정하거나 폐기하는 경우에 제작자가 항상 통제하는 게 원칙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통제할 수 있다는 거죠. 이 정도로 기사에서 간단히 봤는데요. 여러분들께 코파일럿에 관한 기사들이 아침에 많이 쏟아지리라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좋은 시대가 다가왔고 더 좋은 시대가 다가오니까 여러분들 인공지능에서 소홀해지지 마시고 인공지능에 익숙해지시면서 친숙해져서 앞으로 다가오는 세대에 성공에 더욱 가까워지는 분들이 되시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오늘 아침에 짧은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시면 더 좋은 정보로 여러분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